네, 여러분 산림기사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이 회 산림기사 사방공학입니다. 팔십일 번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 회 산림기사 사방공학 팔십일 번, 팔십일 번 문제입니다. 해안사방입니다. 해안사방. 해안사방 조림용 수종의 구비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. 옳지 않은 것은 해안사방 조림수종의 구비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. 아, 보기가 있습니다. 보기 일 번 바람에 대한 저항력이 클 것. 이 번 울폐, 울폐력이 작아 수관 밀도가 낮을 것. 삼 번 양분과 수분에 대한 요구도가 적을 것. 온도의 급격한 변화에도 잘 견뎌낼 것. 이게, 어, 울폐력이 커서 수관 밀도가 높을 것. 음, 울폐력이 작으면 안 되죠. 울폐력이 커야 되는 것입니다. 어, 해안사방 조림수종은 울폐력이, 울폐력이 커서, 어, 바람에 대한, 바람도 바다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이 육지로 가는데, 에, 바람이 육지 쪽으로 많이 못 가지 못해, 못하도록 울폐력이 커야 되겠죠. 어, 요 사방, 해안사방 조림수종 조건을 갖다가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좋도록, 어, 그림으로 한번 이렇게 표시해 봤습니다. 오른쪽에 바다고 왼쪽이 육지입니다. 이 바다에서 바람이 불어오게 되면, 어, 이렇게 손, 해송을 심었죠. 해송을 심어 가지고 이 수관, 수관들이 커서 울폐력이 커야지, 어, 바닷바람이 육지 쪽으로 가는 것이 덜하죠. 어, 해안사방에서, 어, 조림수종에서 첫 번째, 바람에 대한 저항력이 클 것. 두 번째, 울폐력이 크고 수관 울폐도가 높을 것. 울폐력이 크고입니다. 작고가 아니고. 삼 번 양분과 수분에 대한 요구도가 낮아야죠. 척박한 데서 잘 자라야 되겠죠. 바닷가니까. 사 번 온도 변화에 잘 견딜 것입니다. 아, 추웠다 더웠다 이런 것에, 어, 잘 견딜 것. 해안사방의 조림수종의 구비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